안녕하십니까. 대한변호사협회 인증 부동산 건설 분야 전문 변호사 로펌 법무법인 기성의 대표 변호사 박보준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최근에 신규로 수임한 평택 고덕스테이 생활형 숙박시설 사건을 소개시켜드리고자 이 시간을 마련했습니다. 이 내용과 비슷한 유형의 관련 피해가 있은 분들께서는 참고하셔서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.
나 엊그제 생활형 숙박시설 계약했거든? 아, 나 아무래도 사기 맞았나 봐.
허위 과장 광고에 속아 모르면 당할 수 있습니다. 분양 사기로부터 여러분의 자산을 지켜드리겠습니다.
본 현장은 경기도 평택시 이충동 463-3번지 1원에 신축 예정인 490여 호실 규모의 생활형 숙박시설로 삼부 르네상스 고덕스테이라는 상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 의뢰인께서는 본 현장이 삼성전자 기숙사로 사용될 건물이고 월 55만 원의 임대 수익을 확정적으로 지급할 수 있다는 홍보 및 광고와 계약 전 설명을 듣고 21년 11월경 분양계약을 체결하셨습니다. 또한 무제한 전매가 가능하다는 말을 믿고 세 채나 분양을 받으셨는데 알고 보니 건축물 분양에 관한 법률에 의해 사용승인 전에 세 채 모두를 전매하는 것이 아닌 개별로 호실을 전매하는 것은 불가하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. 이와 같은 사실은 모두 약관규제법 위반에 해당합니다. 약관에서는 없지만 구두로 설명한 확정 임대 수익 부분과 대기업 기숙사로 사용할 수 있다는 설명 역시 계약의 중요한 동기로 되었으며 무제한 전매가 가능하다는 홍보와는 다르게 약관 내 사용 승인 전 전매에 대한 제한을 두면서도 구두상으로는 전매를 통해 언제든지 시세 차익을 볼 수 있다는 설명은 개별 약정 우선의 원칙을 위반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. 또한 입법 개정 예고 이후 숙박업 등록이 의무화되었음에도 마치 개별 임대가 가능한 것처럼 설명한 부분 등은 약관규제법의 중요한 내용에 대한 설명 의무를 위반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. 이뿐만 아니라 해당 계약서 내 특약사항에는 실거주로 사용하는 경우 종합부동산 과세표준 산정 시에 금액에 합산될 수 있다는 내용이 있습니다. 이는 입법 개정 예고 이후 생활형 숙박시설이 절대 실거주 용도로 사용할 수 없다는 점을 표시 및 고지해야 함에도 그렇지 않은 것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검토한 내용을 의뢰인께 설명드렸고 저희 법무법인 기성에 사건을 의뢰해 주셨습니다. 많은 분들께서 허위 과장 광고 정도로는 계약을 취소할 수 없다고 알고 계십니다만 제대로 된 검토를 받아보셔야 알 수 있다는 점 강조드립니다. 단순 허위 과장 광고 정도가 아니라 수분양자에게 분양을 위한 허위 광고 및 중요 내용에 대한 고지 의무를 위반했다면 소송을 통해 계약 해제 및 취소가 가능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얼마 전 정부에서는 생활형 숙박시설에 대한 강제 이행금 부과 유예기간을 또 1년 연장하는 것으로 마무리 지었습니다. 때문에 전국 각지의 생활형 숙박시설에 대한 이행강제금 부과 유예기간을 1년 연장하는 것일 뿐 전국 각지에 계시는 생활형 숙박시설 수임자들께서 저희에게 문의 및 사건 수임을 해주고 계십니다. 문제가 있다고 판단되시면 꼭 전문가에게 상담을 받아서 해결 방안을 찾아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. 이상 평택 고덕스테이 분양 계약 취소 사건 수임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. 이 사건에 대한 진행 소식 또한 계속 이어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법무법인 기성은 서울 서초구에 사무실을 두고 있지만 생활형 숙박시설 소송 관련해서는 전국 다수의 현장에 사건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상담 문의 주실 때 계약서 및 확보하고 계신 증거자료를 제공해 주시면 보다 정확하고 신속하게 진단하여 도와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이상입니다.